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고가놀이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아프리카티비입니다. 아프리카티비는 어제 추적 종목에서 다루어 드렸었는데 보니까 이제 월봉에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한 종목이기 때문에 승진을 시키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아프리카티비를 이제 고가놀이로 이동을 시켰습니다. 어제가 보시면 최근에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하고 고점을 찍고 내려가는 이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도 좋지 않았던 십이월 일일 수요일에 사 점 사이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제였죠. 어제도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었고, 저는 아랫꼬리에 살짝 매수를 하고 그냥 단타 개념으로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서 나왔는데요. 아프리카티비는 엔에프티 플랫폼으로 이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하긴 했지만 계속해서 좀 우상향하는 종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조정이 있을 때는 매수하는 관점 저는 좋아 보입니다. 물론 이제 오늘 이십만 원 다시 돌파가 됐기 때문에 이십만 원 이하에서는 좀 매수를 하면 어떨까. 제가 요런 비슷한 관점으로 이제 서울옥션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일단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프리카티비가 앞으로 어떻게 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눌리는지, 눌림 이후에는 어떤 모습으로 보이는지, 꼭 매수를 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차트의 모습을 보신다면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에스엠은 다시 한번 편입을 시켰습니다. 좀 버렸었죠. 제가 좀 버렸다가 정이라는 게 있는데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을 이제 좀 올라오는 모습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역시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했던 종목입니다. 최근에 이제 조정을 많이 보여줬는데 길게 보면 어차피 갈 종목인 것은 분명합니다. 제가 단기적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고가놀이에서 이제 빼버린 거지 이렇게 미워하진 않습니다. 아, 제가 또 재미난 얘기 하나 말씀드리면, 최근에 이제 유튜브가 좀 바뀌었습니다. 바뀐 것이 어떤 거냐면 한번 보여드리면, 영상 올린 다음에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어, 좋아요 그리고 싫어요 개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어요. 좋아요만 이제 할 수가 있고, 싫어요 한다면 좋아요가 안 올라가는, 아마도 그랬을 거예요. 유튜브 찍는 이제 유튜버들이 이런 걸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저도 뭐 구독자가 아직 많지도 않고 좋아요 누르는 사람이 많지는 않음에도 불구하고 한 개만 떠도 좀 그렇게 거슬리는데, 저는 좀 재미난 게 제가 아직은 뭐 인기가 있고 그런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만 올라오면 싫어요를 누르던 사람이 있어요. 누군지 알고 있는데 아, 그분 생각하면 아, 그분이 좀 어, 나름의 재미였을 텐데 싫어요 개수 누르는 게 좀 떨어졌을 것 같다. 좀 재미가 그런 생각도 들면서 아마 이제는 좀 안 오지 않을까. 구독자일 거예요. 어, 구독자죠. 구독자고 이제 알람이 뜨면 항상 와서 싫어요를 살짝 눌러주던 개수가 뜨잖아요. 어떨 때 많을 때 한 세 명, 네 명 되고 적을 때는 한 명, 뭐 빵 명 되는. 매집봉 조건 검색식은 백이십삼 명이 좋다라고 했었고 여기는 안 뜨지만 빵명이었어요. 요거는 매집봉 조건 검색식은. 아, 그런 걸 느끼면서 아, 역시 영상을 잘 만들어야 되는구나. 좋은 영상에는 좋아요가 더 많구나. 그런 거 느끼면서 어찌됐든 이제 싫어요의 개수가 달렸던 예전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항상 와갖고 그것도 뭐 관심이니까 감사합니다. 그렇긴 한데 아, 좀 그렇더라고요. 좋아요 눌러주는 것도 진짜 정성이거든요. 거기에 댓글은 더 정성이죠. 이거는 완전 감동이고 제가 너무 감사하는 부분인데, 이렇게 싫어요는 좀 맘상하지만 아, 그래도 대단하시다 그분도. 아무튼 그렇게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좀 생각이 나서 이제 유튜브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좋아요만 이제 표시될 수 있게끔. 유튜버들이 좀 힘들어서 그런가 봐요. 그런 거 보는 게. 네. 네, 넘어가고요. 그래서 에스엠은 계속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그래도 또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지오 엘리먼트는 계속해서 좀 추적을 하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요 라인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저점이 되겠죠. 이만 육천팔백 원. 그 이후에 보시면 이때 상한가는 가지 않았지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한번 계산을 해보면 이 캔들의 중간이 어, 얼마냐, 이만 칠천삼백 원 하고 삼만 삼천구백오십 원의 중간이 바로 나와야 되는데요. 육백육십, 육천육백오십 원, 그거를 대략 하면 삼천삼백 원이라고 보면 삼만 육백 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삼만 육백 원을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거기가 진짜 중간인지 삼만 육백 원. 네, 여기입니다. 삼만 육백 원이 여기고 오늘 좀 많이 밀렸었죠. 저가 삼만 천삼백 원까지 밀렸었고 어제 거래량이 그 전날보다 삼 점 육 배 증가됐고요. 오늘은 육십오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이 종목은 좀 더 관심을 갖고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장대양봉이 나왔던 오십 퍼센트 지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에스엔은 이제 상한가 간 이후에 이렇게 만들어줬죠. 만들어주고 이제 삼 일선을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살짝 줄어드는 모습인데 이 라인 기준으로 한번 대응하셔도 좋겠죠. 그리고 작은 박스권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디엠티는 좀 아깝죠. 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요 라인이었죠. 요 라인에서도 제가 지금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고, 그렇다면 요 라인이 이제는 지지 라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칠천육백 원 요 라인, 다음 주에 요, 요 종목을 좀 더 유심있게 지켜보신다면 나쁘지 않을 그런 자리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스윙으로 생각을 하셔도 되겠죠. 단타 대응도 가능할 거고, 만약에 단타 치다가 물리면 이제 스윙으로 전환하셔도 될 종목으로 저는 보여지고요. 티사이언티픽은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 라인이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크게 상승을 했고, 오늘은 역시 삼 일선 지지해주는 모습이고 거래 확 줄였습니다. 역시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봐야 되겠죠. 네오크레마도 한번 좀 더 길게 볼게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역시 나쁘지 않은 모습이다. 한번 계속해서 추적을 해봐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상갑 수렴이 된다는 거죠. 추세선을 이으면 그럼 그 라인을 한번 체크하시면서 더 정확하게 말씀드린다면 이때 시초가 만 육천삼백오십 원 보다는 이때 종가 만 육천오백 원, 만 육천오백 원 기준으로 해서 박스권을 한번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려보시면서 그 라인을, 일정한 라인을 돌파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케이카는 여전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많이 눌렸습니다. 저도 살짝 놀랬습니다. 저도 주주거든요. 요 라인 보시면 요 라인을 깬다면 나는 손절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깰 수도 있겠구나. 요 라인 깨면서 물량 뺏을 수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히 많이 흔들긴 했지만 그 라인까지는 안 왔습니다. 요 라인 안 오는 걸 보고는 이제 추매가 가능했을 텐데요. 어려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거래일. 이제 십 거래일 이틀 남았는데 다음 주에는 어찌됐든 결판이 날 거예요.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저는 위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지금의 모습도 보시면 종가 기준으로 보신다면 이때 저가보다는 그래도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그리고 지금 나왔던 거래량은 앞전에 개미, 개털이라고 했죠. 개털의 물량을 뺏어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다음 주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제가 맞추냐 못 맞추냐 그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분봉을 통해서 또 보신다 하더라도 뭐 그런 부분들 보실 수가 있겠죠. 삼십 분봉을 보든 육십 분봉을 보든 지키는 자리는 지켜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번 다음 주에 한번 보죠. 뭐 안되면 손절하는 거고, 내 라인에서 벗어난다면 저는 뭐 삼만 원 라인 벗어나면 손절로 대응할 거고요. 애니플러스도 좋았습니다. 오늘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간 모습이었고요. 이대로 죽진 않죠. 네, 계속해서 이제 떨어졌을 때는 봐야 됐을 거고요. 요 라인 그리고 십일선을 계속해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은 삼 일선, 오 일선 보고 어떤 종목은 십일선 보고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건 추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매커스, 네, 좋습니다. 여전히 좋게 보는 종목이고, 하나머티리얼즈도 나쁘지 않은 모습, 심텍도 살짝 조정이고 좋았습니다. DB하이텍은 오히려 매수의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다날도 좋았죠. 다날도 요 라인 계속해서 말씀드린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럼 일단은 요 라인 박스권을 돌파했다 라고 봤다면, 계속해서 봤다면 매매가 가능했겠죠. 돌파했던 시기가 만 오천팔백 원. 안전한 단타를 하려면 요렇게 하는 게 안전할 것 같고요. 왜냐면 이미 고점이기 때문에 고점을 돌파했다. 많이 빠졌는데 돌파했다. 만 오천팔백 원이고요. 분봉 한번 볼까요? 삼 분봉으로 보면 만 오천팔백 원 체크해 볼게요. 네, 만 오천팔백 원이 이 라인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이었죠. 오늘 어, 돌파됐어요. 바로 시작하자. 아, 근데 더 지켜봐야죠. 바로 돌파된다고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흐름을 지켜봅니다. 돌파됐습니다. 더 봅니다. 아래 바닥을 봐야 되니까 어, 낮춰졌네요. 저점을 높이고 있네요. 그렇다면 이때부터 매수를 하는 게 맞죠. 다시 한번 돌파된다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일단은 패턴을 봐야 되겠죠. 빠졌습니다. 빠진 라인이 요 라인. 그리고 다시 돌파했습니다. 그렇지만 빠진 라인이 요 라인. 어, 저점을 높여가고 있네. 그 다음 돌파할 때는 사도 되겠다. 이렇게 기준이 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샀다면 네, 수익이 좀 나왔을 그런 모습이고요. 이렇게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고 단기적인 박스권을 돌파할 때 분봉을 통해서 그렇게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이고요. 크래프톤, 네, 요런 모습이었고 박스권 모습이고요. 카카오게임즈도 좋죠. 박스권 모습. 한글과 컴퓨터도 다소 좀 높은 자리긴 한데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제노코도 좀 반등을 했습니다. 일단 더 봐야, 봐야 될 것 같고요. 한국전자홀딩스도 상승했고, 일단 어제 요 라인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종가를 지켜준다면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스트 소프트도 지금의 자리는 좀 더 봐야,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되는 시기가 아닌가. 저점 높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면 내가 일 차 매수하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냥 이 차 매수하고 그렇게. 코리아 서키트도 좋죠. 지금의 자리는 분할 매수 관점 좋아 보이고요. 엔에이치엔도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도 그렇죠. 이십일선 이제 지지받으면서 오늘 요 라인이었죠. 이때 거래 라인쯤 들어왔던 이 캔들의 요 라인. 칩셋 미디어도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뭐 잘 마무리가 됐죠. 요 라인도 잘 지켜줬기 때문에. 그럼 다음 주에 이제 요 위에서 살짝 움직인다면 그때쯤 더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아니라면 단기적인 고점 요 라인 돌파할 때 한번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비즈니스온 요런 모습이고 이제 자리 만들고 있죠. 신원종합개발은 이제 살짝 반등했는지 다음 주에 봐야 될 것 같고요. 코퍼스, 예, 코프라. 코프라는 이제 사십일선 요 라인, 그리고 만 이백 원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요 라인 온다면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자이언트스텝 요런 모습이었고, 골프존도 자리 만들어주고 있고요. 비덴트도 잘 갔습니다. 갤럭시 에스엠이 오늘 상한가까지는 가진 못했죠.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이제 기준봉을 좀 세울 때가 됐어요. 제가 기준봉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런 것들이 기준봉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 조금씩 올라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바로 가지는 않더라도 여기서 좀 놀다가 여기까지 올린 다음에 이제 기준봉 세우는 거죠. 얘보단 좀 높게 한번 기다려 보시죠. 갤럭시아머니트리가 오히려 차트 모습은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됐는데 좀 많이 빠졌어요. 빠졌지만 그래도 좀 회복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대장이라 그러면 그래도 머니트리가 대장일 텐데 차트의 모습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충분히 지금의 자리 매수의 자리로 보여지고요. 네오위즈홀딩스 좋았고요. 대덕전자 요런 모습. 한신기계는 뭐 계속 떨어지면 사면 좋을 것 같고요. 디테크놀로지도 나쁘지 않았고, 엔에이치엔벅스도 이제 이십일선 올라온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피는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요 라인 지켜준다면 샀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서울옥션 저는 이제 어제 이렇게 반등 바라고 오 퍼센트 수익이 오늘 올랐잖아요. 그래서 오늘 팔았고요.
일단은 좀 더 빠지면 삼만 원 밑으로 빠지면 무조건 박스권 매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기 투자가 아닌 이상 박스권 밑에서 팔고 요, 요런 모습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박스권의 모습이기 때문에 좀 내려오면 팔고 올라오면 네, 아 내려오면 사고 올라오면 팔고. 아, 종목이 많아지니까 말이 많아지네요. 제가 또 아, 그래서 말이 많아졌나요? 좀 오늘 또 상한까지 가서 어깨 좀 그랬나요? 아, 그러지 말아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네. 농담인데 농담을 또 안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을 텐데 네, 농담입니다. 네, 위지윅스튜디오 요런 모습이었고, 일진파워, 네, 바, 일진파워, 네, 바른손은 이제 자리 만들어 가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요 자리는 그래도 지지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좀 더 관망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래 난 여기 빠지면 일단은 판다, 요렇게 마음을 편하게 먹으신 게 나을 수도 있다. 만약에 빠졌어요. 빠졌다가 빠졌어요. 빠진 이후에 이제 올라온다. 그때 다시 사자. 그게 더 저는 속 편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랜텍, 네, 좋습니다. 이랜텍은 네, 눌리면 사야 되는 종목이고, 버킷스튜디오도 이제 자리 만들어가는 모습이죠. 플레이그램도 이제 많이 좀 빠졌죠. 여기는 꼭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오늘 반등 나와줬고요. 에코프로도 살짝 올라왔고, 광진윈텍도 좋습니다. 한국주강 끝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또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도 상승했고 오늘도 상승했고, 고점, 네, 아직 고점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더 갈 겁니다. 일단 눌러줄 때 한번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덱스터는 좋다라고 요 라인에서 무조건 사, 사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대가리를 내놓고 있습니다. 요 자리죠. 이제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말이 길어졌습니다. 오늘 고가놀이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